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seventeenth of August twenty twenty-five, uh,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Meta and United Health and 음, 리노공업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타가 토요일 새벽에 영 점 사공 퍼센트 올랐습니다. 애프터마켓에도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고 최근에 급등 이후로 약간 횡보하다가 살짝살짝 조금씩 그래도 올라가는 모양입니다. 이 분기 어닝서프라이즈 실적을 좀, 음, 기록을 했었죠. 어, 매출이 사백칠십오 점 이억 달러, 그 다음에 주당 순이익이 칠 점 일사 불, 컨센서스가 매출이 사백사십팔억 달러였고 컨센서스가 오 점 구이 불이었는데 컨센서스보다 상당히 높았죠. 삼 분기 매출 가이던스는 사백칠십오억에서 오백오억 달러로 월가 컨센서스 사백육십일억 사천억 달러보다 음, 훨씬 높습니다. 음, 지금 에이아이 분야 핵심 인재를 대거 영입을 했고 데이터 센터를 공격적으로 지금 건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당분간 성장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이제, 음, 다른 빅테크들하고 경쟁해서 어떻게 될 건가, 이거는 여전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가 금, 토요일 날 새벽에 좀 급등을 했습니다. 십일 점 구팔 퍼센트 급등을 했고 애프터마켓에도 영 점 사육 퍼센트 올랐는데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이백칠십에서 삼백삼십 왔다 갔다 하는 게 이백사십 불까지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졌다가 서서히 회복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해서웨이가 오백만 주를 매입을 한, 기관들이 또 추가적인 매수를 하면서, 어, 나름대로 조금, 어, 안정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는 것 같고요. 다만 지금 헬스케어 비용 증가가 계속 이어지면서 미국 정부 보험금 환급 계획이 변경이 되면서, 어, 회사의 불안정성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은 유나이티드 헬스 우리 이제 재테크 모임에서도 좀 꾸준히 관심을 갖고 있는 분이 있었는데, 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리노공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리노공업이 목요일날 일 점 오팔 퍼센트 좀 떨어졌는데 사만 육천팔백오십 원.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삼만 팔천 원에서 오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쭉 떨어졌다가 좀 횡보하는 모습이고, 어, 이 분기 매출은 천백이십오억으로 작년 이 분기보다 오십팔 퍼센트 늘었고 영업이익도 오백삼십사억으로 육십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상회를 했고, 삼 분기에는 매출 팔백칠십삼억으로 작년 삼 분기보다 이십칠 퍼센트, 어, 영업이익은 사백구억으로 삼십삼 퍼센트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리노공업 워낙 미래 성장 동력이 좋은 회사니까 뭐 조금 길게 보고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사 이슈로 어, 손흥민 선수가 이제 에, 데뷔전에서 도움 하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푸틴과 음, 트럼프가 이제 만났는데 푸틴이, 푸틴이 에, 그 우크라이나가 돈바스에서 철군을 하면 그쪽에서 전선을 어, 동결할 수 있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앞으로 어, 어떻게 좀 어, 협상이 마무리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사 이슈로는 어, 아, 시사 이슈는 했고요. 영어는 두 가지 계속하고 있죠. I'm working on it 하고 어, I'm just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aturday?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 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